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중공이 공산당 100주년 경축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미 위스콘신주 출신의 공화당 하원의원 Mike Gallagher가 6월 25일 초당적 결의안 하나를 제출했습니다. 중공의 죄상을 규탄하는 결의안인데 우선 Mike Gallagher란 인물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애국적 가치를 추구하는 그는 스스로를 Marine, conservative라고 자평합니다. 미국의 정치인들은 군의 자원을 많이 하고 이를 자랑스러워합니다. Mike Gallagher는 1984년생으로 아주 젊은 정치인인데 참 본받을 점이 많습니다. 해병 정보 장교로 두 차례나 이라크에서 복무했습니다. 모두 7년을 중부사령부 소속으로 근무했는데 중동과 중앙아시아에서 미군의 전략을 연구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 우드로 윌슨 스쿨에서 수학했는데 global security에 흥미를 느껴 전공을 스페인어에서 아랍어로 바꿨다고도 합니다. 졸업 논문이 New Approaches to Asymmetric Threats in the Middle East From Fighting to Winning 이었다고 합니다. 중동에서의 비대칭적 위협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전투부터 승리까지입니다. 또 조지타운 대학에서 안보로 석사 학위를 받은 데 이어 냉전 기간 중 트루먼과 아이젠하워 행정부에 대한 주제로 박사학위 논문을 썼다고 합니다. 군 복무와 학업이 모두 나라를 지키는 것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해병대의 자원에 국가안보 일선에서 복무한 것을 자랑스러워하는 Mike Gallagher는 이제 인류에 대한 최대 위협으로 중공을 지목했습니다. 그리고 결의안을 통해 중국 공산당이 1930년대부터 중국인들에게 저지른 인권 범죄 책임을 추궁하자고 촉구했습니다. 이 결의안은 중공의 100년이라는 것이 인권을 파괴하고 자국민에게 가혹한 징벌을 내린 역사라고 규정했습니다. 인류의 기본 존엄을 침해한 반인류 범죄를 자행하는 버릇은 중공의 DNA에 들어있다고 그는 지적했습니다. 중공은 인류의 민주주의와 보편적인 자유의 가치관, 인권에 가장 엄중한 위협을 가해왔다는 겁니다. 워싱턴 이그제미너는 결의안 초안의 세부 내용들을 보도했습니다. 초안의 제목은 중공 100년의 압제와 혹형, 대규모 감금과 종족 멸절에 대해 규탄하며 중국인 고유의 자결권과 자유로운 정치적 의사표현을 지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미국 정부 그리고 뜻을 같이 하는 우방국들에게 중국 내 인권을 지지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여기에는 기술적으로 중국 내 언론 자유와 정보 유통을 돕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결의안은 민주당 소속 연방 하원의원 루벤 갈레고, 공화당의 마이클 맥컬, 민주당의 조시 가트하이머, 공화당 하원 외교위원회 차이나 태스크포스 의장 앨리스 스테파닉, 민주당의 자드 골든, 공화당의 브라이언 피츠패트릭 등이 연대 서명했습니다. VOA 방송이 결의안을 정리해 열거한 중공의 죄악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1940년대 들어 중공은 대규모의 토지 개혁을 한다면서 200에서 300만 명의 지주와 자본가를 살해했습니다. 또 1949년에는 소련의 지원을 받으면서 군대를 보내 신장 위구르를 병탄했습니다. 1951년에는 티벳을 무력으로 점령했습니다. 티벳의 지도자 달라이라마는 결국 1959년에 망명길에 올랐습니다. 1951년과 1952년 사이에는 자본가와 과거 중화민국 국민당에 충성했던 이들을 대거 숙청했습니다. 이때 벌인 운동이 3반, 5반 운동인데 수만 명이 처형당하거나 자살했습니다. 모택동은 1950년대 말부터 1960년대 초까지 대약진 운동을 발동했습니다. 대약진 운동은 인류사에 없었던 인위적 재난이었습니다. 이때는 자연재해도 없던 시기였습니다. 농업 집단화로 대기근이 발생해 2천만에서 4천만에 이르는 중국 사람들이 아사했습니다. 모택동은 1966년부터 1976년까지 10년 동안 문화 대혁명을 벌였습니다. 이때 홍위병을 앞세워 반대파들을 임의로 체포하고 고문해 살해했습니다. 당시 희생당한 사람들의 숫자는 3,500만 명 정도였다고 결의안은 지적했습니다. 중공은 1979년부터 2015년까지 한 자녀만 허용하는 극단적인 산아 제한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인위적인 산아 제한으로 낙태로 희생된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는 집계도 되지 않습니다. 1989년 민주화를 요구하는 학생들의 시위를 무력으로 진압한 천안문 학살 역시 결의안에 열거됐습니다. 또 중공이 1999년부터 본격화한 파룬궁 수련자 탄압과 장기 적출도 적시했습니다. 국가안전법을 강행하면서 홍콩에서 자행한 민주주의 파괴와 인권 탄압, 그리고 신장 위구르에서 벌어지고 있는 소수민족 탄압도 지적했습니다. 이와 함께 변호사 출신으로 우한 폐렴의 진실을 알리려다 체포돼 4년형을 선고받은 짱잔의 사례도 특별히 서술했습니다.
결의안에서 민주주의의 수호자로서 미국은 반드시 중공의 폭행을 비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100년은 경축할 가치가 없으며 오히려 공산당은 그 악랄한 죄를 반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100년은 수천만 명에게 거대한 공포를 불러일으켰다고도 말했습니다. Mike Gallagher는 또 중국 공산당은 중공뿐 아니라 전 세계를 멋대로 소란스럽게 하고 있으며 반대 의견을 가진 이들을 협박하거나 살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홍콩의 자유언론 애플데일리가 공산당의 탄압에 문을 닫자 국제사회가 일제히 중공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6월 25일 파리에 본부를 둔 국경 없는 기자회견은 주 프랑스 중공 대사관 앞에서 항의 시위를 벌였습니다. 대사관 정문 앞에 관과 조화를 내려놓고 애플데일리 폐간에 항의했습니다. 시위자 4명이 관을 들고 와서 대사관 정문 앞에 내려놓은 뒤 마지막 애플데일리를 들고 침묵 시위를 벌였습니다. 관 위에 놓인 조화에는 1995에서 2021이라는 리본을 붙였습니다. 중공대사관은 문을 굳게 잠그고 밖에 대용량 스피커를 설치하고 항의 시위를 방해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욕에서 아시아 이민자, 특히 중국계가 많이 거주하는 플러싱입니다. 중공계 중년 여성들이 광장무를 추고 있습니다. 没有共产党,就没有新中国라는 모택동과 공산당을 찬양하는 붉은 노래에 맞춰 춤을 춥니다. 현지에서는 중공계가 미움을 받는 이유가 될 만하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성립 100주년을 앞두고 중공 각지에서는 공산당이 없으면 신중국도 없다는 이 곡을 주제로 다양한 플래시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공의 붉은 오페라 동방홍의 메인곡이기도 한 没有共产党,就没有新中国는 공산당 100주년 기념일을 앞두고 중공 전역에서 불려지고 있습니다. 단순하면서 경쾌한 곡조에 공산당 찬양 문구가 계속 반복되면서 국민들을 세뇌하기에는 안성맞춤입니다. 얼마 전 한국 내 조선족이 중국 공산당 성립 100주년을 기념하면서 벌인 장구 연주도 이 노래를 틀어놓고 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북한 영화 음악가 정율성입니다. 이 영화에서 전라도 광주 출신의 조선족 정율성은 곡을 완성한 뒤 아내 앞에서 감격해 노래를 부르는 것으로 묘사됐습니다.
가사에는 모택동을 의미하는 태양을 향해 조국의 대지를 걷는다. 민족의 희망을 짊어진 우리는 무적의 역량이다 라는 대목이 있는데 여기서 조국은 중공입니다. 민족은 당연히 중공이 내세우고 있는 중화민족입니다. 자유민주주의 한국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